시간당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루 일권으로 지금 성수기라서 오천 원 받고 있습니다.
여기가 일 주차장이고요.
현재 만차예요.
만차라서 이제 대뜰 곳은 없고 이제 식당가 쪽이에요.
식당가들이 이제 밥 먹으면은 무료 주차인 데가 많아가지고 원래 내장산이 사 주차장까지 있는데 저희는 그냥 최대한 가까운 데 되고 싶어서 밥도 먹을 겸 이렇게 왔습니다. 저희가 주차 때문에 선택했을 거예요.
참치비빔밥 십 초 만에 나왔습니다.
이거는 십 초 만에 나올 수 있는 메뉴다.
음, 좀.
내가 사장님이었으면 <laughs> 뜨거. 돌솥보다 이걸 더 좋아하실 수도. 바로바로 신났으니까. 음, 잠깐만.
음, 뭐 그냥 무난한 밥.
주차 요금 내세요. 오천 원이면은 괜찮잖아요.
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주차 요금을 아까워하지 마세요.
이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
저는 그럼 메인으로 갖겠습니다.
우와, 저도요.
<laughs> 메인으로.
여기가 좋네요.
사랑.
아, 목청이 장난이 아니시네.
여기도 경쟁이 심하거든요.
그리고 경쟁이 너무 심해, 품바가.
색깔 가짜 같이 이쁘다. 젊은 사람도 버스 탑니다. 근데 겨우 이 킬로미터야.
아, 나는 걸어가려 했는데 아쉽다.
아, 진짜로?
아니? 카드가 됐나 보네?
이거 편도여가지고 카드 계산도 되고 이제 위에서 또 한 번 더 사면 된대.
음.
그러니까 표를 나는 먼저 끊고 있으려 했거든? 근데 끊는 과정에서 사는 거여가지고 그럴 수가 없었어. 같은 길이야. 저기 위까지 이 층까지 간다는 거.
헐.
우리 딱 여기 전망대 삼백 미터만 올라갈 거야.
음.
근데 그 당이 문제는 뭐냐면 이 과당을 그 과일에다가 그 저장으로 들어가는. 여긴 재래식 화장실밖에 안 돼.
그렇지.
우와. 이 층 매점에서 바라보는 옆모습으로.
아, 케이블카보다 여기가 더 멋있네.
<laughs> 올라가요.
네.
이거는 편도를 끊는 사람들이나 걸어가는 거래.
헐. 그럼 여기가 지금 내려가는 길이야?
어, 다시 왔던 대로.
아, 이 정도면은 내장사가 아니라 소림사를 가는 것 같습니다.
내려. 사람들이 올라오면서 진짜 힘들어해. 앞에까지 쳐다보니까 더 이쁘네.
어? 집행. 두둥.
<laughs> 너무 자연스럽게 있어서 몰랐어. 나 저기서 버스를 내리면은 보통은 케이블카를 타러 가고 왕복이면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야.
오케이.
음, 순서가 이렇게 했나 봐.
너무 귀엽다.
근데 줄 게 없다. <laughs>
태워, 돈으로 주면 돼.
사 먹으라고?
어.
정말 다람쥐한테 좋은 거 알려준다.
카드 결제도 받아. 사진을 찍어주고 있는 희정씨.
네. 네. 멸치대가리.
<laughs> 뭐야 그거.
여기 진짜 멋있다.
음, 다 멋있다 오늘.
대웅전 복원을 위해서 하물며 라이언을 그렸습니다.
어떤 미대생이
방망이 들고 있는 라이언. 어? 나 또 득템했는데? <laughs> 방금, 방금 모자 찾았거든?
두둥.
이거 이제 들고 가면 되는 거야? 여기 좋은 곳이다. 생필품을 다 주네. <laughs> 응.
갈까?
저기다, 저기.
응?
반달! 반달! 안 보이나요?
아, 니마 길막 금지요. 여기 딱 이쁜데. 하지마 여기 실죽 따기 좋은 실록입니다.